포타 아까 연습에서 한번 약-, 한번 약간 맛만 봐, 살짝 해봤더니만 은근 좋은 것 같은데. 어, 정글? 정글 가주나? 넘어가요. 좀 레벨 늦게 안 편지. 어우, 내가 먹었네. 다행. 오케이, 내가. 어우, 아쉽다. 오케이. 오, 저기 안 잡힐라. 어, 먹었어. 약간 이건, 이건 각 잘 봤다. 근데 개인되긴 했어. 이게 은근 막타치기가 개인되긴 해. 응, 먹었어. 와, 상대방 이상했고 개잘하네. 오케이, 일단 상대방이 먹었네. 우리 팀 이상했고 삼 렙. 나 잘못 없다. 나 저, 나 잘못 없는 거임. 오케이, 하나, 둘, 셋. 내꺼. 하나 마타장인. 원래 옛단짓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이게 전이가 가능한 거지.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오케이. 때려!
돼지 같은 놈.
오케이, 맞췄어. 아, 조사폭 개짜증나. 탓, 한 대. 헛, 헛, 나 살려줘. 오, 이런 짓 하면 안 되는데. 탓. 오, 젠장. 응, 먹었어. 오케이, 지내주고. 나 그 살짝 집만 갔다 오자. 넘어가요. 내 뜻. 이, 이거 끝나면 일단 위에 가야 돼, 당신이 일단. 위가 제일 위험해 보여. 뭐야, 안 맞았어? 뭐, 뭐 없나 보네. 그게 일단 빠유롭긴 해. 일단 이거 뭔가 진화하겠다. 삼, 이, 일. 오, 젠장. 딜량 왜 저래? 와, 딜량 봐. 개미쳤어. 와, 딜량 봐. 딜량 개미쳤어. 뭐야? 상대가 갑자기 이거 맞나?
와, 질봐, 양이쪽으로. 일단 한 칼스 있고, 한 칼스 저 가디안 있으니까 일단 다 같이 참여하면 이길 수 있을 듯이라고 할 뻔. 괜찮아. 뭔가 안 괜찮아. 아, 진짜. 오, 먹었어, 먹었어. 괜찮아, 이득이야. 이상하니까 이걸 먹어보이네. 먹으려고 했던 것 같긴 한데 이상하니까 이번 거 잘했다, 얘. 어, 이제 하나만 더 먹으면 일단 진화하겠다. 솔직히 난 일단 난 십 레벨이 진짜군 이제. 아, 아쉽다. 아, 딱 속도가 느려가지고. 아, 근데 아, 근데 와, 근데 진짜 루카이 개무섭네 진짜. 오, 젠장. 아, 루카이가 너무 무서워 양쪽으로 저거. 루카이가 제일 사기야 솔직히 양쪽으로. 아, 진짜. 아, 진짜 개같은 챔프. 어떻게 한 대, 두 대. 아우, 대, 아, 진짜. 어우, 진짜. 어우, 아쉬워라. 어우, 진짜.
라스트 스퍼트! 파이팅!
어우, 아쉬워라. 다, 어우, 아쉬워라. 일단 두 명 땄어. 일단 저 집 갔다가 다시 합류할게요. 아, 진짜. 하, 아, 질량이 너무 에바다, 양쪽으로. 아, 질량이 너무 에바야, 양쪽으로. 아, 한 대 쳐맞았는데 저렇게 된 게 솔직히 개 십에바야, 양쪽으로. 뭐, 살짝 너무 세잖아, 양쪽으로. 아, 안 되겠다. 뭐야, 왜 저쪽으로 가죠? 아니, 저 저건 안 되겠다. 될까 했는데, 오케이, 됐어. 오케이, 이러면 됐어. 오케이. 음, 차이 별로 안 근데 가운데 골 안 들어가, 우리 팀 가운데 골 안 들어가지고 이길 것 같은데? 봤죠? 우리 팀 가운데 골이 안 들어갔어. 와, 이걸, 이걸 해보이네. 이걸 삼 장 딜량 너무 에바긴 했어.
그럼 오늘 여기까지 모두 바이. 어, 그럼 솔직히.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